여긴 주먹 치면 더 아파요. 아, 네. 됐습니다.
보통 이제 얼굴이 이제 나이가 들어 보이면 사람들이 많이 시술을 하잖아요. 뭐 예를 들면 처지면 리프팅도 하고, 꺼진 부위는 이제 주름 개선하기 위해서 주사도 맞고 뭐 필러 뭐 시술도 많이 하는데, 실제적으로 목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여기 손등 뭐 이런 데는 사실 신경 못 쓰는 사람들이 많죠. 근데 이제 요즘 얼굴들은 다들 많이들 하기 때문에 요즘 또 트렌드가 목을 좀 젊게 하거나 아니면 손을 젊게 하는 시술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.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어, 손에다가 이제 주사를 넣는 거죠. 뭐 필러 같은 물질을 넣는 건데, 어, 아까 동영상에서 보셨지만 필러 같은 경우는 조금 잘못 넣게 되면, 그 잘못 넣는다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재료 자체, 재료 자체가 어, 좀, 좀 저가, 우리가 말하는 조금 좋지 않은 재료를 넣는다든지, 아니면 두 번째로는 넣을 때 제대로 못 넣는 거죠. 뭐 깨끗하게 한 평면에다가 쭉 이렇게 평평하게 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경우에 이제 이렇게 손을 펴거나 하면 울퉁불퉁해지는 거죠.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해결을 해줘야 되는데, 해결 방법은 일단 녹일 수 있는 필러 같은 경우는 녹이는 주사제를 넣어서 다 녹이고 난 다음에, 그리고 항생제 치료를 해요. 항생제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깨끗한 상태에서 새로 주사를 하는 거죠. 음. 그리고 만약에 이제 염증이 있다, 혹시 뭐 주사를 넣는데 그게 만약 염증이 좀 있다 그러면은 뭐 더 조금 더 오랜 기간을 두고 인터벌을 두는 거죠. 인터벌을 두고 이제 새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.